안녕하세요. 집꿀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방에서 가장 청소하기 싫은 곳이 어딘가요? 저는 단연 이 싱크대 배수구인데요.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과탄산소다와 칫솔 2개를 활용해 찌는 때를 없애주고 있는데요. 섬유유연제 뚜껑은 배수구 구멍과 딱 맞아 떨어진다고 알려드렸죠? 뚜껑이 없다면 여기 옆구멍은 비닐봉지에 휴지를 넣어 막아주세요. 배수구 마개를 뒤집어 올려준 다음 과탄산소다를 3분의 2 정도 채워주고 주방세제를 서너 방울 넣어 섞어주세요. 포트로 끓여 한 소끔 식힌 뜨거운 물을 천천히 나눠 부어주면 이렇게 뭉게뭉게 구름 같은 거품이 올라오는데요. 배수구망을 덮어 배수구에 거품이 머물게 한 다음 어느 정도 거품 반응이 멈췄을 때 배수구 커버를 덮어주세요. 배수구 오염 정도에 따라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려준 다음 칫솔 2개는 라이터를 활용해 하나는 도도한 메뚜기 자세로 뒤로 젖혀주시고요. 하나는 겸손하게 고개를 숙인 자세로 앞쪽으로 90도 꺾어줍니다. 배수구 안쪽과 여기 모서리 틈새 부분까지 구석구석 문질러주세요. 물로 씻어 헹궈주면 배수구 안쪽이 뽀득뽀득 깨끗해졌죠? 이렇게 배수구 안쪽은 한 달에 한 번 청소해주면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한 달 전부터 이 배수구망 세트를 구매해 사용하고 있어요. 한 달 넘게 사용한 배수구망과 커버 상태인데 엄청 깨끗하죠? 색이 변하거나 물때, 찌든 때, 곰팡이 등이 하나도 안 끼더라고요. 저희는 그동안 배수구망을 총 2번 바꿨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대부분 사용하는 각진 배수구망을 사용하다 모서리 부분에 음식물이 너무 끼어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가 너무 불편하고 수저가 계속 구멍 사이로 빠져 찝찝하고 불편하더라고요. 모서리가 둥근 배수구망으로 바꿨는데 일정 기간 지나니 색이 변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착한 이 실버스타 배수구망은 색이 변하지 않아요. 신기하죠? 한 달이 되었는데도 색이 변하지 않고 물때가 안 끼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국내에서 만들어진 304 올스텐 제품이고 항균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배수구망 커버를 덮어주면 이렇게 싱크대를 깔끔하게 완성할 수 있는데요. 이전에 커버가 없을 때는 채소 손질을 하다 잘못 떨어뜨리거나 하면 바로 배수구망에 들어가 버려 찝찝했는데 커버로 덮어두니 그런 불편함이 사라지고 설거지할 때 물을 세게 틀어도 물이 튕겨나가지 않고 커버에 다리가 있어 거품이나 물고임이 없는 데다 젓가락이 빠지지 않는 딱 적당한 높이로 틈을 만들어줘 배수구망에 수저가 빠져 건져 올리는 스트레스도 없어요. 자잘한 음식물들은 이렇게 구멍으로 쓸려 내려가 음식물이 가운데로 모이게 되어 음식물 쓰레기를 비울 때 한두 번 탁탁 쳐주면 깔끔하게 비울 수 있어요. 이 손잡이는 탈착이 가능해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커버를 뒤집어 보면 이런 홈이 있는데요. 향균 방충 기능을 동시에 해주는 블루볼 캡슐을 끼워 넣어두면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설거지 할 때마다 캡슐 속에 든 세정제가 흘러나와 배수구 안쪽에서 세균이 번식하고 벌레가 생기는 것을 방지해줘 아주 유용해요. 따뜻해지는 날씨를 맞이해 주방 배수구망도 깨끗이 청소하고 세균과 곰팡이 벌레가 생기지 않는 배수구망 커버로 편하게 살림하시길 바래요.
실버스타 배수구망 세트는 오늘부터 7일간 시중 최저가로 구매 가능하며 구매 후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중 5분을 추첨하여 냄비 국자 받침을 선물로 보내드리니 이벤트도 꼭 참여해보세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집구석구석 꿀팁.